로마서 오 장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자, 우리가 아직 연약하다 그랬습니다. 팔 절 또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십 절 또 같이 읽겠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자, 이 말씀을 종합해보죠. 우리의 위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연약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입니다. 그 세 가지 상황을 종합해 보십시오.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죄인 되었고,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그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을 만한 가치가 전혀 없다는 걸 깨달을 때, 그게 진정한 영적인 겸손이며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자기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 정말 성경을 통해 발견해 본 적이 있습니까? 자기 속에 있는 죄의 실재를 깨닫고 우리 양심의 끝없는 송사를 받을 때 우리 스스로 절망하고 자기를 정죄하게 됩니다. 바로 연약하고 원수되었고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것, 그걸 깨닫게 됩니다. 그때 십자가를 발견하게 되고 그 십자가 속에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 죄를 제대로 깨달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놀랍다라는 거 저절로 알게 됩니다. 자, 이 세상에 잘못된 지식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다. 잘못된 지식입니다. 틀렸습니다. 성경적으로 분명하게 틀렸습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은 진노의 자녀요 원수의 자식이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너희가 세상에 권세 잡은 자를 따랐고 지금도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그 영이라. 너희의 육체와 마음의 본성에 원하는 것을 하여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 성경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절대 얘기 안 합니다. 모든 사람은 진노의 자녀입니다. 본질상 하나님과 원수되었습니다.
거듭날 때, 구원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의 자녀의 명분을 얻고 아들의 영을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게 하며 양자의 영을 우리 가운데 주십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지 구원받기 전엔 다 진노의 자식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다. 그 틀린 얘기입니다. 거듭날 때, 구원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생각해 보죠. 자, 개나 돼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개나 돼지의 아버지입니까? 하나님을 모욕한다라는 느낌을 금방 받습니다. 하나님은 개나 돼지의 아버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개나 돼지의 창조주죠. 하나님은 죄인의 아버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죄인의 창조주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때 그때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자식인 척하면 안 됩니다. 자식이 아닌데 예수님 안에서 자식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이 크고 놀라운 겁니다. 우리는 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어떤 사람은 지옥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에 지옥이 없다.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 자식을 지옥에 보내냐. 그러니까 지옥이 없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 말은 부분적으로는 맞습니다. 지옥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없습니다. 지옥에는 다 마귀 자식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다 천국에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데 문제가 있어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 겁니다. 원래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는 원수되었고 우리는 연약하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출발 위치를 분명하게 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웠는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예수님 안에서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지 원래 하나님의 자식이 아니에요. 거듭나기 전엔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던 그 위치를 한번 깨달아 보십시오. 우리가 어떤 위치에서 부름을 받았는가 깨달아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이 크고 놀랍다라는 것을 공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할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야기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말 외에는 우리가 다른 말 할 자격이 없습니다. 내가 모태신앙이고 내가 주를 위해서 충성했고 새벽기도 빼먹지도 않았고 내가 집사고 장로고 목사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다 죄인이라는 입장에서 주님 앞에 나온 겁니다. 우리의 위치를 분명히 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 창조주 앞에 할 수 있었던 유일한 말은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말을 듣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습니다. 인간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유일한 말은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은 사람의 공통된 대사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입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십삼 절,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 같이 읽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보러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가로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자, 응답받은 구원받은 이 세리를 보십시오. 그가 했던 대사는 역시 공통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의 위치를 깨달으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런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할 수 있었던 말은 딱 하나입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겁니다.